Dangerous. 눈은 안전하게 주차해야 good. 오래하게 주차해야 good. 차 세우게 주차해야 good. 주차장은 주차해야 good. 운전해야 do good rider. Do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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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der. 이리고 뚜뚜. 지금까지 저희 EBS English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끄끄끄끄. EBS English는 유아부터 성인까지 체계화된 영어 교육 프로그램으로 대한민국 영어 학습을 선도하겠습니다. EBS English는 평등하는 교육 시대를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EBS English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